최근 일본 유명 화장품 업체인 DHC가 자회사를 통해 혐한 방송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공개되며 국내 일본 불매운동 리스트에 추가되었는데요. 심지어 불매운동을 넘어 퇴출운동까지 벌이자는 목소리가 나오는 상황인데 오늘도 알기 쉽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최근 JTBC 보도에 따르면 DHC 텔레비전의 한 프로그램에서 한국 불매운동을 비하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게다가 말도 안 되는 역사 왜곡 발언도 아무렇지 않게 내뱉습니다. 하다하다 한글까지 건드리다니. 참고로 최근 국내 모 교수도 한글을 비하하는 식의 발언을 했다가 난리 났던 사실 다들 기억하시죠? 게다가 위안부 평화 소녀상까지도 비하하는데 DHC 회장인 요시다 요시아키는 과거 재일동포 비하, 극우정당 지원 등 논란에 휩싸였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어처구니 없는 것은 저렇게 한국을 비난하고 조롱했던 DHC 측이 2002년 한국에 진출해 화장품과 건강보조제를 팔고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뷰티샵, 대형마트, 편의점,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화장품과 건강보조제를 팔면서 매출이 17년도 기준 99억을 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알려지며 논란에 휩싸였지만 정작 DHC는 침묵으로 일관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도대체 제정신일까요? 이에 독도 홍보로 유명해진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잘가요 DHC 캠페인을 제안하며 DHC를 자국 일본으로 돌려보내자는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반일 운동을 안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이 감정적이다라는 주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곰곰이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요. 일본의 말도 안 되는 선빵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반일운동을 펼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DHC가 중국을 향해서도 위안화를 어린이용 화폐라며 조롱하고 난징 대학살 또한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다는 사실까지 공개되었습니다. 중국과 한국을 건드린 DHC, 이러한 사실이 더 널리 알려지면 꽤나 큰 타격을 입겠네요. 심지어 댓글 기능까지 차단하고 있다는 DHC의 본때를 보여주십시다.